10회 말 끝내기 홈런으로 6년 만에 한국 시리즈 티켓을 거머쥔 SK 와이번스와 정규 시즌 1위 두산 베어스가 내일부터 왕좌를 건 대결을 시작합니다. 두 팀이 한국 시리즈 무대에서 만나는 건 10년 만인데요. SK의 염경엽 단장과 두산의 김태형 감독은 포스트 시즌에서 두 번째 대결을 펼치게 됐습니다. 염경엽 단장은 넥센 감독이었던 2015년 준 플레이오프에서 김태형 감독이 이끄는 두산을 상대했습니다. 당시에는 두산이 3승 1패로 플레이오프에 진출에 성공하면서 김태형 감독이 승리의 미소를 지은 바가 있습니다. 염경엽 단장은 지난해 1월 18일 SK 단장으로 선임돼 팀을 옮겼습니다. 이번 한국 시리즈에서 김태형 감독과 감독 대 감독으로 지략 대결을 펼치는 건 아니지만 올 시즌 SK 전력 변화의 중심에 있었던 염경엽 단장이기 때문에 이 두 팀의 승부에 관심이 모아집니다. SK와 두산은 올해 정규 시즌 상대 전적 8승 8패로 우열을 가리지 못했기 때문에 2008년 이후 10년 만에 한국 시리즈 맞대결이 더욱더 기대가 되는데요. 염경엽 단장과 김태형 감독과의 두 번째 만남, 과연 어떤 결과를 마주하게 될지 야구 팬들의 시선이 모이고 있습니다.